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오 하나님의 사람아, 너는 이것들을 멀리하여라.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추구하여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영원한 영생을 붙들어라. 내가 이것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고 또 많은 증인들 앞에서 선한 고백을 했다. 나는 만물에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에게 선한 고백으로 증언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네게 명령한다. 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켜라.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보이실 것이다. 하나님은 복되시고 홀로 하나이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이시다. 오직 그분만이 죽지 않으시고 가까이 갈 수 없는 빛 가운데 거하시며 아무 사람도 보지 못했고 볼 수도 없는 분이시다. 그분께 존귀와 영원한 능력이 있기를 빈다. 아멘. 너는 이 세상의 부유한 사람들에게 명령해서 교만하지 말고 덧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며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풍성히 주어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여라. 또한 선을 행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아낌없이 베풀고 기꺼이 나누어 주게 하여라. 그렇게 함으로 그들이 자신들을 위해 기초를 든든히 쌓아 앞날에 참된 생명을 얻게 하여라. 디모데야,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고 거짓된 지식에서 나오는 속된 말과 논쟁들을 피하여라. 21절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주장하다가 믿음에서 떠났다. 은혜가 너와 함께 있기를 빈다. 아멘. 오늘은 디모데전서 마지막 시간입니다. 바울은 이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로 세우며 여러 가지 당부의 말씀을 담아 편지를 써서 보냈습니다. 이 편지에는 특별히 목회자의 자질과 덕목에 대한 것들이 담겨져 있고 성도들을 권면하고 징계하고 또 어떠한 상황에서는 치리하는 내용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 전후서를 가리켜서 목회 서신이라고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많은 목회자 후보생들이 이 디모데 전후서를 신학교에서 많이 배우고 익히면서 목회자로서의 자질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목회자들에게 중요한 성경이 바로 디모데 전후서입니다.
그러나 단지 이 디모데 전후서가 목회자들에게만 국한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고 있지만 사실상 이 서신은 모든 교회 리더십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교회 리더십들은 누구를 지칭하는 것일까요? 이 교회 리더십들은 교회 직분자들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교회가 공인하여 세운 사람들을 말합니다. 지금으로 말할 것 같으면 장로, 안수집사 직분을 맡으신 분들이 이 교회 리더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현재는 권사의 직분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 교회가 사역을 감당하고 성도들 권면할 분들을 따로 이렇게 구별하여 세울 때 권사직을 또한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교회를 다스리고 성도를 권면하는 역할이 이 바로 교회의 직분자들이 할 역할입니다. 이 직분자들에게는 책임이 부여되기 때문에 일반 성도들보다 더 높은 자질이 요구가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질은 능력을 말하기보다 이 사람이 정말로 교회의 덕이 되는가, 지체들을 잘 섬김으로 존경을 받는가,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전심전력을 다해 기도하는가에 대한 자질을 말합니다. 자질이 되지 않는 사람을 교회 리더십으로 세울 수는 없겠죠. 누구보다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섬기고 기도하는 자가 교회의 리더십으로 세워져야 합니다. 또한 교회의 리더십에는 그에 합당한 자질과 함께 요구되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거룩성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거룩해야 합니다. 흠이 없고 책망받을 것이 없는 자가 교회를 이끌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첫머리에 바울은 디모데를 가리켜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하면서 부르고 있습니다. 교회 지도자인 디모데를 가리켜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지칭하면서 그를 거룩하게 구별시키고 있습니다. 목회자의 자질을 갖추라고 말한 뒤에 반대로 바울은 멀리할 것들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바꿔서 말하면 교회 지도자나 리더십들이 갖춰야 할 건 갖춰야 하고 멀리할 것은 또한 멀리해야 한다는 사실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멀리해야 할 것들이 무엇이죠? 거룩성을 해치는 것입니다. 바울은 본문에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멀리하여라 라고 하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무엇일까요? 앞선 9절과 10절에 언급된 내용들입니다. 앞선 9절과 10절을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제가 가진 성경은 개역개정이라 개역개정으로 읽었는데요. 네. 바울은 디모데에게 본문에 말한 이것들, 즉 돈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생기는 시험과 올무와 해로운 욕심과 미혹과 근심을 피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시험거리들은 왜 생겨날까요? 바로 자족하지 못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더 가지고 더 누리고 싶어하는 그런 욕심이 결과적으로 영혼에 만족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아무리 내 욕심대로 채워도 채워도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것처럼 절대 채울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와 이 교회 리더십들에게 돈을 사랑하는 것을 멈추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추구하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이 거룩성이 바로 교회 리더십들이 갖추어야 할 덕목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반드시 지켜내야 할 가치는 바로 이 거룩성입니다. 거룩성을 잃어버린 교회는 세상과 같아지게 되죠. 결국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을 상실해버린다는 것입니다. 거룩성을 지키는 이 싸움은 또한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미 구원받은 성도들에게도 이 땅에서는 여전히 죄가 왕노릇하고 있기 때문에 또한 그 죄로 인해서 교회가 영향을 받는다는 것이죠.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죄로 인한 영향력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 12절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영생을 붙들라고 또한 권면합니다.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은 영생을 붙드느냐 아니면 눈앞에 보이는 유한한 것들을 붙드느냐의 싸움입니다.
유한한 것이 무엇일까요? 앞서 언급한 돈을 사랑하는 것이죠. 이 돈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시험과 올무와 해로운 욕심과 미혹과 근심이 생겨나게 돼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들과 싸우는 것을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이 싸움이 곧 영생을 붙드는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 지도자와 교회 리더십들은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문 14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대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켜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도록 명령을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 리더십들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교회 리더십들의 사명은 거룩성을 지키는 것입니다. 교회 지도자와 리더십이 거룩성을 잃어버리고 넘어지게 된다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기 때문에 특별히 이 교회 지도자들, 교회 리더십들에게 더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바울의 권면은 우리 모두가 동의를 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동의는 하지만 사실 흠이 없고 책망받을 일이 없이 거룩하게 산다는 것은 우리에게 그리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약한 내가 정말 그렇게 살아낼 수 있을까? 때로는 자신이 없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치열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다가도 언젠가는 끝이 있을 것이라고 기한을 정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15절에 말하기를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보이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끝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아무리 고달프고 힘들어도 끝까지 견뎌낼 수 있다는 것이죠. 그 힘든 삶에 끝이 온다는 소망 때문에 우리가 이 믿음의 경주를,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끝에는 만물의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그 사실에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분은 영생을 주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거하실 분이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죽지 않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실 유일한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날까지 우리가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소망을 가지고 싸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시고 누구보다 열심으로 기도하시고 섬기시느라 수고가 많으십니다. 때로는 죄가 우리를 유혹하기도 하고 낙심될 상황도 종종 찾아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룩한 삶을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상급은 이 세상의 것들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영원한 삶이, 영원한 그 주님과 함께 누리는 삶이 우리의 상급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 있는 재물에 소망을 두는 사람들이 아니죠. 그러므로 부유하다고 교만하거나 더 부유해지기 위해서 덧없는 재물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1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이 세상에 부유한 사람들에게 명령해서 교만하지 말고 덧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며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풍성히 주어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여라. 이 세상에 부유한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소망을 두게 하는 것이 또한 교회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들이 부를 이 세상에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흘려보내게 해야 합니다. 본문 18절과 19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을 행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아낌없이 베풀고 기꺼이 나누어 주게 하여라. 그렇게 함으로 그들이 자신들을 위해 기초를 든든히 쌓아 앞날에 참된 생명을 얻게 하여라. 결국 선을 행하고 좋은 일을 하며 아낌없이 베풀고 나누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들로 하여금 기초를 든든히 쌓아 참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내가 더 많이 주고 내가 베풀면은 손해라고 생각하지만 교회는 그렇지 않죠. 오히려 베풀고 선을 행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희생하는 것을 통해서 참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베풀 수 있는 만큼 베푸시기 바랍니다. 늘 선을 행하고 기꺼이 내가 가진 것을 또한 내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예수님처럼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준다면 역설적으로 참된 생명을 얻게 되고 더욱더 풍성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고 교회가 추구해야 할 가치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은 마지막으로 지금 디모데에게 당부합니다. 본문 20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야, 그대에게 부탁한 것을 지키고 거짓된 지식에서 나온 속된 말과 논쟁들을 피하여라. 어리석은 논쟁은 피하라는 것이죠. 교회가 거짓 메시지에 반응하거나 논쟁에 휘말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너무 소문이나 너무 말에 관심을 기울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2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들을 주장하다가 믿음에서 떠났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스스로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 어리석은 논쟁과 말에 휘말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사람의 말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기준으로 삼고 선한 싸움을 싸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거룩함을 잃지 않고 오직 교회가 할 사명에 집중하고 교회 리더십들을 비롯하여 모든 교회가 하나 되어 정말로 많은 영혼들이 영생을 얻게 하는 그 사역에 우리 아부다비 온누리 교회가 쓰임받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이 시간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 제목 보시고 함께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가 그리스도의 날까지 흠이 없고 책망받을 일이 없이 주님의 명령을 지키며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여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교회가 거룩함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셔서 많은 영혼들이 거룩한 교회를 통해서 교회가 거룩하게 보이는 그 교회가 모범이 되는 것들을 통해서 그들이 교회를 보고 거룩한 교회를 통해서 영생을 얻게 하여 달라고 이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귀 기울이면서 어리석은 논쟁을 일으키는 사람의 말과 소문에 마음을 뺏기지 않게 해달라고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